아, 삼십사 번 빈칸 추론 유형할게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학평입니다. 우선 빈칸 위치 잡아볼까요? 빈칸 위치가 지금 첫 번째 문장에 있으니까 빈칸 문장이 주제문일 거예요. 빈칸 문장이 주제문이면은 자, 우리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일은 혹시 주제문이 여기서 반복 진술됐을까? 요약돼서 정리됐을까? 양괄식 구조인지 확인하기로 했었고, 만약에 양괄식이 아니야. 그러면 웬만하면 근거는, 결정적인 근거는 빈칸 바로 밑에 있는 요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에서 근거가 등장할 거라고 했어요. 왜? 주제를 바로 뒷받침해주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바로 첫 번째 문장으로 들어가서 읽어볼게요. The designer. 설계자. 아, 디자이너가요. 디자이너만 있는 게 아니고 프로그램 설계자 이런 뜻도 있죠. 전치사 명사구도 묶을게. 요게 동사네요. 제기하다가. 자, 알고리즘 시대에 있는 설계자는 제기합니다. 위협을. To 어디에 어디에 제기합니까? 미국의 juris 하면은 막 그 우리 막 배심원 막 이런 말, 말 하잖아. 재판 막 판결 법 법 체계. 자, 미국의 법 체계에 위협을 제기하고 있대요. 어, 왜 도대체 알고리즘 만드는 설계자가 미국의 법을 왜 파괴하고 있는 건데? Because 왜 때문에? The algorithm, 그 알고리즘은 is 이기 때문에 only as good as. 자, as good as라고 하면은 너네 그것만 생각할 텐데 My grade is as good as yours. 내 성적은 네 것만큼이나 좋아. 뭐뭐만큼 좋은만 생각할 텐데요. 앞에 only 붙었잖아요. 잘 볼게요. 만약에 A라는 친구가 있는데 A가 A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니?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볼까? 뭐 어, 복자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복자가 시험을 망쳤어. 그럼 나는 복자한테 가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야, your grade is only as good as mine. 네 성적은 오직 내 것만큼 좋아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요. 오직 내 거나 마찬가지야. 내 거나 다름없어. 네 성적도 내 것만큼 구려. You're as good as me. You're just as good as me. 너는 단지 나만큼밖에 안 돼. <laughs> 이런. 그래서 as good as가 여기서는 뭐뭐나 마찬가지인 이 뜻으로 쓰였어요.
자, 왜냐하면 알고리즘은 오직 빈칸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미국의 법 체계를 막 위협하고 있대요, 지금. 설계자가. 자, 그래서 밑에 혹시 혹시 주제문이 양괄식으로 나오길 기대하면서 내려갔어. 그 회사는 is is not going to, 아, 동사 기네요. Is not going to be staffed with. 자, 직원으로 채워 넣지 않을 거야. 직원, 직원으로 채워지지 않을 거야. 어떤 직원? With subject matter ex. 그 주제와 관련된 전문가들로 직원을 채워 넣지 않을 거야. 어떤 전문가들? Who know, 알고 있는 전문가들. 목적어가 나왔네요. 어떤 질문을 각각의 알고리즘이 다룰 필요가 있는지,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알고리즘이 사용해야 하는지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야, 이게 이거 주제문 아니잖아. 그 회사는 채워넣지 않을 것이야. 이거 주제문 아니잖아. 어이씨, 주제문 없어. 뒤에 없어. 다시 앞으로 돌아가야 돼. 어디로 돌아가? 여기. 다시 돌아갈게요. 양괄 시간이야. 자, 보자. The person, 그 사람이요. 어떤 사람? 꾸며주죠. Designing the algorithm. 알고리즘을, 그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있는 사람은 may be an excellent software engineer. 훌륭한 소프트웨어 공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일지도 몰라. 소프트웨어 어, 설계자일지도 몰라. 그러니까 컴퓨터는 졸라 잘해. 졸라 잘해. 공대 완전 공대 고인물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나왔어요. 이제 안 좋은 못하는 거 나오겠다, 그치? Without the knowledge, 지식 없이. 무슨 지식? Of all factors, 모든 요인들. 어떤 요인들? That need to go into an algorithmic process. 알고리즘의 그 과정 속으로 들어가야 할 필요가 있는 모든 요인에 대한 지식 없이는 그 엔지니어는 그, the engineer는 could unknowingly, 아, 고의로 미국의 법 체계를 부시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쵸? 나쁜 놈은 아니었네. 자, 알지 못한 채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알고리즘을. 그 알고리즘은 어떤 알고리즘인데요? 관계대명사 꾸며주죠. 그것의 decision, 그것의 결정이 are at best incomplete, 불완전하거나, 그러니까 최선일 때는 불완전한 거고요. 최악일 때는요. 그리고 최악일 때는요. Discriminatory, 차별적인.
그리고 unfair, 불공정한. 자, 볼게요. 다시 볼게요. 중요한 문장이었잖아요. 자, 그 사람, 알고리즘을 디자인한 사람은 훌륭한 공대, 공대, 공대 그, 예, 공돌이일 수는 있대요. 막 컴퓨터 공학과, 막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일 수는 있대요. 그렇지만 알고리즘을 만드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모든 요인에 대한 지식 없이는 그 엔지니어는요, 설계자는요, 만들어낼 수 있어. 자기도 모르는 채로 알고리즘을. 자, 어떤 알고리즘이냐면 그것의 결정이, 그 알고리즘이 내린 결정이 불완전하거나 아니면은 최악의 경우에는 차별적이고 불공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어, 병신 같은 알고리즘을 만들어낼 수가 있대요. 음, 프로그램은 잘 만지지만 without the knowledge, 지식이 없어가지고 뭐 자기도 모르는 채로. 그러니까 나쁜 사람은 아니야. 그냥 지식이 없어. 왜 지식이 없어? 우선 주제는 나온 것 같아. 주제는 나온 것 같아. 설계자는 미국의 법체계에 자꾸 막 어, 위협을 제기해. 왜? 모르는 채로 만드니까, 지식이 없는 채로 만드니까. 그냥 프로그램만 졸라 잘 만지니까. 주제는 나왔어요. 계속 읽어볼까요? 자, compound는 이제 더하다, 심화시키다 이런 뜻이죠. 그 문제를 심화시키는 것은 알고리즘 디자인 회사가 might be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야. under contract, 계약 아래에 있대. 그러니까 계약상에 있대. 무슨 계약? To design하라고 알고리즘을. 뭐를 위해서? For a wide range of uses. 엄청 넓은 범위의 사용을 위해서 디자인하라고 하는 그런 계약 속에 있기 때문이래. 자, 어떤 계약이냐면요. From determining chosen to reach to from A to B. 자, 얼마나 넓은 계약인지 볼게. Determining, 결정하는 것. 어떤 환자들이, 요건 묶어주자. Are chosen. 어떤 환자들이 선택될 것인지를 결정하는 걸로부터 그 다음에 어, 그 장기를 받기 위해서 그 이식을 기다리는 어떤 환자들이 결정이 될 것인지로부터. 잠깐만, 전화. 원장님 일 분만요. 음, 어떤 환자들이 결정될 것인지부터 to which 어, to 어디까지? Which criminals, 어떤 범죄자들이 should be given, 주어져야 하는지 probation, 집행유예, 그러니까 풀려나는 거 또는 maximum sentence, 최고 형벌, 그것까지도 알고리즘이 결정을 해주는 거래. 그러니까 그 이렇게 넓은 범위의 알고리즘을 개발해야 되는 거래.
알고리즘이 결정할 거야. 야, 너가 이번에 심장 이식 받아라. 너는 이번에 풀려날 거야. 너는 이번에 사형당할 거야. 이걸 알고리즘이 결정해 줄 건데 그렇게 넓은 범위의 알고리즘을 개발하라고 그런 계약상에 계약하에 있대요. 그럼 그 컴퓨터 공학과 애들이 얼마나 그거를 잘 알겠냐고. 어, 누가 이식받아야 하는지 이런 거를 지식이 있겠냐고. That firm, 그 회- 회사는요, it's not going to be staffed with, 직원으로 채워지지 않을 거야. 그 전문가, 그 주제의 전문가들로 채워지지 않을 거야. Who know, 알고 있는, what questions, 어떤 질문들을 각각의 알고리즘이 needs to address, 다루다, 다뤄야 하는지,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알고리즘이 사용해야 하는지, 그것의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어떠한 pitfall, 단점. 오늘 나온 단어들은 좀 외울게요. 뭐 외우냐면요. 아, 끝나고 알려줄게요. 어떤 단점들을 알고리즘이 피해야 하는지 결정을 내려 잇따라 내는 데 있어서. 어, 주제님이 다 나왔었어. 사실 여기는 읽을 필요도 없이. 자, 주제 뭐예요? 알고리즘을 만드는 전문가는 공돌이어서 컴퓨터 공학과 소프트웨어 전문가여서 법이랑 의학이랑 이런 다양한 넓은 분야에 대한 지식은 없어. 그래서 법 체계를 무너뜨리고 있다. 자, 왜냐하면 알고리즘은 오- 오직 뭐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야. 어, 공돌이의 지식. 아, 이거 너무 내 의견인가요? 그러면은 자, 끌어다 씁시다. 잘 안 들어가요, 빈칸에. 어려운 문제예요. 빈칸에 뭘 쓸 수가 없어요, 이거는. 가끔 이런 문제가 한 백 문제 중에 한 두 문제 정도 있는 것 같아. 자, 어, 지식 없는 공돌이. 어, 자기도 모르는 채 만들어내는 공돌이. <laughs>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빈칸을 채울 수가 없네요, 서술형으로. 그냥 풀어볼게요. 자, 일 번. 알고리즘은 뭐기 때문에, 우선 주제잖아. 주제 찾으면 돼. 자, 뭐기 때문에? The amount of data. 데이터의 양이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요? public이 접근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대중이 접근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 아니에요. 자, 그것의 수용력이요. 어떤 수용력? To teach itself. 그것 자신을 가르칠 수 있는 수용력. The best. To reach the best decision. 최고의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 알고리즘 그 자신을 가르칠 수 있는 수용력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자신을 가르쳐요? 뭔? 자, 삼 번. 그것의 potential, 잠재력이요. 어떤 잠재력이요? To create. 만들어내는 지속적인 이익. 누구를 위해서? 알고리즘 user를 위해서 지속적인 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것의 잠재력이나 마찬가지래요. 이익을 만들어낸다는 말은 아예 없었죠. 자, 사 번. 주제랑 상관이 없어요. 일, 이, 삼은 그쵸? 저 the functionality. 기능이요? Of the hardware. 하드웨어예요? Designing company가 operates. 작동시키는 하드웨어의 기능이요?
하드웨어요? 설계 회사가 작동시키는 하드웨어의 기능이요? 하드웨어의 기능성. 아유, 아니야. 뭔가 딴소리 하고 있어요. 지금 매력적인 오답이 없어요. 지금 빈칸이 어려운 대신에 보기가 좀 쉬운 것 같아. 자, 오 번. 디- 설계자의 이해. 아, 바- 말바꿈이잖아. 널리지. 설계자의 지식, 설계자의 이해. 나 마찬가지다. 야, 공돌이, 그거 만든 공돌이의 지식이 그 알고리즘이다. 그 이상 안 된다. 공돌이가 소프트웨어만 잘하고 법을 아예 모르는 애가 만들었어. 그러면 그게 알고리즘, 걔가 만든 알고리즘이 다다. Of the intended use of the algorithm. 뭐 의도된 사용, 알고리즘의 의도된 사용에 대한, 의도된 사용이라 하면 뭐 어 그거겠지. 누가 장기 이식을 받을 것인가. 그거에 대한 디자이너의 지식, 이해. 정확히 답이죠. 자, 그리고 단어 잡아가세요, 여러분. pose 무조건 외워야 되죠. 그 다음에 as good as가 저렇게 쓰일 수도 있구나 라고만 알면 되고요. discriminatory 몰랐던 사람 외우시고요. address 다루다 몰랐던 사람 외우시고요. pitfall, pose는 정말 필수죠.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